이피에스 토픽 듣기.
이십일 번.
복잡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복잡합니다.
이십이 번.
가방을 맡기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가방을 맡기세요.
이십삼 번.
이것으로 무엇을 합니까?
일 번. 물을 틉니다. 이 번. 불을 켭니다. 삼 번. 옷을 겁니다. 사 번. 전화를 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으로 무엇을 합니까?
일 번. 물을 틉니다. 이 번. 불을 켭니다. 삼 번. 옷을 겁니다. 사 번. 전화를 합니다.
이십사 번.
여기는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일 번. 자동차를 빌려주는 곳입니다. 이 번. 자동차에 기름을 넣는 곳입니다. 삼 번. 여행 갈 곳을 소개하는 곳입니다. 사 번. 중고 자동차를 사고 파는 곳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일 번. 자동차를 빌려주는 곳입니다. 이 번. 자동차에 기름을 넣는 곳입니다. 삼 번. 여행 갈 곳을 소개하는 곳입니다. 사 번. 중고 자동차를 사고 파는 곳입니다.
이십오 번.
모두 몇 명입니까?
일 번 일곱 명입니다. 이 번 여덟 명입니다. 삼 번 아홉 명입니다. 사 번 열한 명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모두 몇 명입니까?
일 번 일곱 명입니다. 이 번 여덟 명입니다. 삼 번 아홉 명입니다. 사 번 열한 명입니다.
이십육 번.
이곳은 어때요?
일 번. 아주 깨끗해요. 이 번. 아주 조용해요. 삼 번. 너무 시끄러워요. 사 번. 너무 지저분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곳은 어때요?
일 번. 아주 깨끗해요. 이 번. 아주 조용해요. 삼 번. 너무 시끄러워요. 사 번. 너무 지저분해요.
이십칠 번.
여덟 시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덟 시입니다.
이십팔 번.
지수 씨, 주말에 뭐 하고 지냈어요?
오랜만에 친구하고 테니스를 쳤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지수 씨, 주말에 뭐 하고 지냈어요?
오랜만에 친구하고 테니스를 쳤어요.
이십구 번.
저는 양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계장에는 닭이 오천 마리쯤 있습니다. 하루에 계란이 삼천 개 정도 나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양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계장에는 닭이 오천 마리쯤 있습니다. 하루에 계란이 삼천 개 정도 나옵니다.
삼십 번.
요즘 서울 날씨는 어때요?
일 번. 오늘도 기분이 좋아요. 이 번. 흐리고 비가 자주 와요. 삼 번. 요즘은 별로 안 바빠요. 사 번. 서울은 교통이 복잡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요즘 서울 날씨는 어때요?
일 번. 오늘도 기분이 좋아요. 이 번. 흐리고 비가 자주 와요. 삼 번. 요즘은 별로 안 바빠요. 사 번. 서울은 교통이 복잡해요.
삼십일 번.
이 회사에서 일하기 전에 무엇을 했어요?
일 번. 영어를 잘할 수 있어요. 이 번. 이 회사에서 일을 해요. 삼 번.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어요. 사 번. 회사에서 일하기가 힘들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회사에서 일하기 전에 무엇을 했어요?
일 번. 영어를 잘할 수 있어요. 이 번. 이 회사에서 일을 해요. 삼 번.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어요. 사 번. 회사에서 일하기가 힘들어요.
삼십이 번.
지수 씨는 취미가 뭐예요?
일 번. 저것은 제 가방이에요. 이 번. 저기가 우리 회사예요. 삼 번. 저는 태국에서 왔어요. 사 번. 저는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지수 씨는 취미가 뭐예요?
일 번. 저것은 제 가방이에요. 이 번. 저기가 우리 회사예요. 삼 번. 저는 태국에서 왔어요. 사 번. 저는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삼십 번.
볼펜 좀 빌려주세요.
일 번. 네, 여기 있어요. 이 번. 네, 빌려주세요. 삼 번. 네, 볼펜을 주세요. 사 번. 네, 볼펜을 샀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볼펜 좀 빌려주세요.
일 번. 네, 여기 있어요. 이 번. 네, 빌려주세요. 삼 번. 네, 볼펜을 주세요. 사 번. 네, 볼펜을 샀어요.
삼십사 번.
어머, 꽃이 정말 예쁘네요. 누가 꽃을 사가지고 왔어요?
제가요. 사무실 분위기를 좀 바꿔 보려고요.
노란색 장미가 참 예쁘네요. 여기 있는 까만색 꽃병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머, 꽃이 정말 예쁘네요. 누가 꽃을 사가지고 왔어요?
제가요. 사무실 분위기를 좀 바꿔 보려고요.
노란색 장미가 참 예쁘네요. 여기 있는 까만색 꽃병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삼십오 번.
반박씨, 이번 설날에 뭐 하실 거예요?
그냥 집에서 쉬려고 해요.
그럼 우리 집에 떡국 드시러 오세요. 리키 씨도 오기로 했어요.
그래도 돼요?
그럼요. 떡국도 드시고 같이 윷놀이도 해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반박씨, 이번 설날에 뭐 하실 거예요?
그냥 집에서 쉬려고 해요.
그럼 우리 집에 떡국 드시러 오세요. 리키 씨도 오기로 했어요.
그래도 돼요?
그럼요. 떡국도 드시고 같이 윷놀이도 해요.
네, 감사합니다.
삼십육 번.
캄보디아 대사관에 가려고 하는데 지하철로 갈 수 있어요?
지하철역에서 대사관까지는 많이 걸어야 해요. 버스가 더 편해요.
그럼 몇 번 버스를 타야 해요?
여기서 사백칠십 번이나 사백칠십일 번을 타세요. 그리고 한남동에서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캄보디아 대사관에 가려고 하는데 지하철로 갈 수 있어요?
지하철역에서 대사관까지는 많이 걸어야 해요. 버스가 더 편해요.
그럼 몇 번 버스를 타야 해요?
여기서 사백칠십 번이나 사백칠십일 번을 타세요. 그리고 한남동에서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삼십칠 번.
토요일인데 회사에 가세요?
네, 우리 회사는 토요일에도 일해요.
하루 종일 근무해야 해요?
아니요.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만 일하면 돼요.
다시 들으십시오.
토요일인데 회사에 가세요?
네, 우리 회사는 토요일에도 일해요.
하루 종일 근무해야 해요?
아니요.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만 일하면 돼요.
삼십팔 번.
이번 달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얼마나 많이 나왔는데요?
지난달보다 삼만 원이나 더 나왔어요. 전기 난로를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방이 추워서 전기 난로를 샀는데 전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번 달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얼마나 많이 나왔는데요?
지난달보다 삼만 원이나 더 나왔어요. 전기 난로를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방이 추워서 전기 난로를 샀는데 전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삼십구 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숙사 관리인입니다. 우리 기숙사에는 다음과 같은 규칙이 있습니다. 잘 듣고 다음의 규칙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담배를 피울 수 없습니다. 둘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셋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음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 넷째, 우리 기숙사는 밤 열두 시에 문을 닫습니다. 그러므로 밤 열두 시까지는 들어와야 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숙사 관리인입니다. 우리 기숙사에는 다음과 같은 규칙이 있습니다. 잘 듣고 다음의 규칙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담배를 피울 수 없습니다. 둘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셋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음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
넷째, 우리 기숙사는 밤 열두 시에 문을 닫습니다. 그러므로 밤 열두 시까지는 들어와야 합니다.
사십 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숙사 관리인입니다. 우리 기숙사에는 다음과 같은 규칙이 있습니다. 잘 듣고 다음의 규칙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담배를 피울 수 없습니다. 둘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셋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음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 넷째, 우리 기숙사는 밤 열두 시에 문을 닫습니다. 그러므로 밤 열두 시까지는 들어와야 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숙사 관리인입니다. 우리 기숙사에는 다음과 같은 규칙이 있습니다. 잘 듣고 다음의 규칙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담배를 피울 수 없습니다. 둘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셋째, 우리 기숙사에서는 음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 넷째, 우리 기숙사는 밤 열두 시에 문을 닫습니다. 그러므로 밤 열두 시까지는 들어와야 합니다.